여러분의 공동체 안녕하시지요? 활력 넘치는 공동체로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공동체 박사 나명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공동체 활력을 기원하는 힘찬 구호로 시작하겠습니다. 으라차차! 아싸! 여러분, 지난 편에서 발표력 훈련의 실제 진행 모습을 보여드렸었습니다. 어떠셨나요? 어렵지는 않지만 진행에 자신이 없으시다고요? 맞습니다. 저희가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듯이 한번 저의 시범을 보시고 잘하신다면 귀하는 인간의 반열이 아니십니다. 그래서 숙달될 때까지 자꾸 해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자꾸 하시는데도 어려움이 있다면 나명찬티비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분의 고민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지 여러분이 공동체 전문가가 되는 게 아닐까요? 앞으로 몇 편 동안은 고령화된 주민의 마음을 어떻게 열 것인가, 그리고 그 고령화된 주민의 마음을 어떻게 읽어야 정확히 읽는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왜 고령화된 주민의 마음을 열어야 할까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마을의 산재한 문제들, 마을의 미래를 마을 어르신들 말고 누가 의견을 내놓을 수 있을까요? 정부도 주민 주도로 마을 계획을 세우라고 하는데 별로 표현을 안 하시고 발표 울렁증이 가진 어르신들의 속마음을 알려면 그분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분들의 지혜로서 마을 문제를 해결해야지 저 같은 외부 전문가가 박사라고 이래라 저래라 하면 마을 문제가 해결될까요? 또 지자체 담당 공무원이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한다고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마을 공동체 문제는 어르신들의 마음속에 해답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명심해야 됩니다.
그 대답을 알아내기 위해 그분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하는 것 당연하겠죠? 삐거. 네, 문 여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문을 쉽게 열듯이 고령자이신 마을 원로분들의 마음을 쉽게 열 수만 있다면 무슨 고민이 있겠습니까? 제가 수년간 현장에서 겪은 경험을 토대로 알아낸 바에 따르면 그분들의 마음 열기가 생각보다 무척 어렵다는 것입니다. 일단 자식도 부모도 친구도 아닌 사람이 그분들께 다가갔을 때 기다렸다는 듯이 마음의 문을 열고 묻는 대로 대답을 해주신다면, 네, 그런 일은 천부당 만부당 한 일입니다. 절대로 쉽게 의견을 내놓지 않으십니다. 그분들이 의견을 내놓지 않으면 어떻게 그 마을에 산재되어 있는 문제를 알아낼 수 있을까요? 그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들으려니 먼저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한다, 한다는 거죠. 잘 아시겠죠? 저는 어르신을 만나는 것도 마음의 문을 여는 것도 다 전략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무 때나 아무 곳에서 만나면 된다고요? 절대 안 될 말입니다. 제가 아주 중요한 팁을 드릴 테니 잘 듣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저는 마을 어르신들을 만날 시간을 정할 때 저녁 식사 이후 시간으로 잡습니다. 왜일까요? 네, 낮에는 어르신들이 농사일이다, 바닷가 일이다 해서 생업과 관련된 일을 하시기 때문에 낮 시간에 만남을 청하는 것은 결코 좋은 일이 될 수 없습니다. 또한 장소는 가급적 어르신 집보다 노인회관이나 마을회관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집에서 면담을 진행하면 사모님이 가끔씩 말씀을 치고 들어오십니다. 또 티비 소리가 너무 큽니다. 이런 방해 요인들이 많기 때문에 조용한 장소가 best of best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어쩔 수 없이 집으로 가야 된다면 면담 시작 전에 티비는 반드시 끄고 사모님을 잠시 마실 갔다 오라고 하시면 됩니다.
가족분들은 면담 중에 자꾸 끼어들게 마련입니다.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녁 시간에 조용한 곳에서 일 대일로 면담한다는, 그래야 효과가 크다는 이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실제로 겪었던 사례를 말씀드리자면, 제가 전라도 지역을 갔을 때 어르신이 제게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 전라도에도 똑똑한 사람이 많아요. 그런데 충청도 사람이 뭘로 밤늦게 여기까지 왔어? 에이, 일 없어. 그냥 가버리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이 만약 이런 반응에 접하셨다면 어떻게 행동하실까요? 짐을 싸서 돌아가 버린다고요? 절대 안 될 말입니다. 왜냐하면 한 분의 기에 눌려서 여러분이 과업을 완수하지 못하고 돌아가시면 그 다음부터 여러분은 계속해서 박자가 꼬이게 마련입니다. 엇박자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때 이렇게 그 어르신을 설득했습니다. 어르신, 어르신 말씀 옳습니다. 제가 공무원 소개로 어르신을 뵈러 왔는데 딱 삼 분만 여쭙고 바로 돌아가겠습니다. 응? 딱 삼 분이지? 네, 삼 분 맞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어르신을 자리에 앉게 하였습니다. 그렇게 자리에 앉으신 어르신에게 저는 이렇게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가곤 합니다. 어르신, 어르신께서 이 지역에 언제 이주하셨어요? 그러면 대다수 농어촌 어르신들의 말씀을 종합해 보면 음, 한 이, 삼 대 전부터 이곳에서 살게 됐어. 아, 정말 이 지역의 역사를 바로 세우신 분들이군요. 정말 훌륭하십니다. 어르신, 여러 할아버지 중에서 몇 대 할아버지가 가장 위대하셨어요? 등등 어르신 가족사에 대해서 먼저 여쭙습니다. 두 번째, 저는 어르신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어르신, 지금 재배하시는 작물, 그건 어떻게 해야지 많이 수확할 수 있나요? 어촌의 경우라면 어르신만의 고기잡이에 대한 어떤 노하우가 있으신가요?
이렇게 현재 하고 계시는 직업에 대해서 당신이 전문가이심을 저는 추켜 세워드립니다. 이때쯤이면 어르신의 입꼬리가 살짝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이제껏 나의 조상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누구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거든요. 이럴 때 저는 저만의 필살기, 자녀 문제로 화두를 옮겨갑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농촌 어촌 지역에 자식과 함께 사시는 어르신은 거의 없습니다. 자제분은 어떻게 되세요? 지금 어디에 사세요? 직업은 어떻게 되세요? 라고 몇 가지를 물은 다음에 정말 자식 농사 잘 지셨네요. 힘들게 키우셔서 대도시로 보내시다니 어르신 생각해도 대견스러우시죠? 이렇게 자식을 키우신 거에 대한 당신의 노고도 칭찬하고 자녀분이 대도시에 가서 생활한다는 거에 대한 자랑 소리도 자랑에 대한 얘기도 많이 듣고 이러다 보면 어르신의 마음이 열릴까요? 닫힐까요? 당연히 열리게 되겠죠. 여러분, 좋은 질문이 좋은 답변을 이끌어낸다는 거 다 아시죠? 어르신이 자랑스럽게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이 바로 좋은 질문이 되겠죠. 좋은 질문을 통해 어떻게 마음을 여느냐 하는 주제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좀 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제게 응원해 주시면 더 알차게 다음 편을 준비하겠습니다. 오늘도 나명찬 티비를 통해 살펴본 공동체 지혜가 여러분께 소중한 양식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음 편에서는 좋은 질문하는 방법과 그것을 어떻게 현장에 적용할 것인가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은 공동체의 히어로, 영웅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최고십니다. 당신 최고! 정말 최고!